까먹었어. 까먹었어. 얘가 무슨 일을 해야 되지? 와, 큰일 났다. 기억이 안 난다. 그냥 엉뚱한 일 뭔가 찾아봅시다. 음. 계단 숨기? 오케이. 안 가죠. 물고기 쳐다보게 만들기? 안 가죠. 그럼 여기에서 뭔가 할 게 있는 거야. 그렇지, 얘가 매구였지. 음. 자, 우오즈미 선생님과 물고기 얘기를. 선생님은 분명 정신없이 얘기하실 거야. 씨, 선생님 어딨어? 음, 얘가 물고기죠. 아, 자식 이거. 어, 이 자식. 어, 들어가졌어. 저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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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어? 선생님! 우오즈미 선생님? 응? 무슨 일이니? 어라, 보통반 학생이구나. 난 보통반과는 대화를 하지 않아. 어, 선생님은 물고기에 대해 엄청 잘 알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아, 그래 뭐. 평범한 사람들보다는 잘할 거야. 물고기를 돌보고 있기도 하고. 그쵸, 매구 눈이 좀 이상해요. 음. 매구 눈동자가 십자가 모양이죠? 네, 의안이라는 뜻입니다. 굉장하다. 저도 물고기에 관심이 많거든요. 말포이를 위한 대사. 그 셔럽 말포이 아닙니까? 닥쳐 말포이! 혹시 물고기에 대해 여러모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오, 물고기에 흥미가 있다고. 물고기란 참 좋지. 물고기란 건 맛있거든. 음, 그렇구나. 그러면 그 물고기는 어떻게 먹으면 되나요? 아, 맞다. 아, 미안해. 이 얘기는 나중으로 미루자. 일단은 계단에서 대기해야 하거든. 부탁받진 않았지만. 아, 기다려주세요. 부탁이에요. 조금만 더 알려주세요. 아니, 곧 돌아올 테니까 조금만 기, 기다려줘. 갔다 와서 얘기할 테니까. 알겠지? 네, 저 슬슬 돌아가 봐야 하는데요. <clears throat> 초밥 사달라고요? 아, 저번에 사드렸으면 됐지. 뭘 또. 아, 우연슬님도 자취하시는구나. 저는 그 냉동실에 간고등어 파는 거 쌓아놓고 먹는데. 어, 초밥 괜찮죠. 아, 그럼 여름방학이 끝난 다음에 얘기해줄게. 다음번엔 특별반의 수조를 보여줄 테니까. 알겠, 알겠지? 아, 그때 더치했어요, 우리? 맞네. 그거 깜빡할 수도 있지. 아, 착각할 수도 있지. 음. 우오즈미 선생님이 가버리시면 곤란해. 수저와 관련된 화제가 없을까? 아, 뭐 헷갈릴 수도 있지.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이, 그건 뭐 헷갈릴 수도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얘기를 해야 되나봐. 미친 게임 진짜. 물을 바꾼다. 물고기. 바로 그거야. 우오즈미 선생님? 응? 왜? 불렀니? 지금 급하니까 다음에. 아, 수조가 참 깨끗하던데요? 저 아까 특별반에 그 수조를 이미 보고 왔거든요. 어, 그러냐? 아, 뭐 다음번에 제대로 알려줄 테니까. 그런데 물고기들 왠지 기운이 없어 보였어요. 물은 엄청 깨끗했는데. 네? 물을 바꿨던 여자아이가 이거면 되겠지라고 얘기했었는데 그 뒤로 물고기의 상태가 이상해져서. 아, 자, 잠깐! 물은 나만 바꿀 수 있다고 자세히 설명해 주겠니? 응? 활발해 보이는 여학생이 물고기가 물이 적어서 불쌍해 보인다고 얘기하고는 수조에 물을 붓고 가버리던데요. 아, 또 그 녀석이구만. <clears throat> 아, 잠깐 선생님.
허허. 이걸로 됐어. 일단은 이렇게. 이 거짓말은 곧 들킬 거야. 수조까지 따라가서 조금 더 시간을 벌자. 어머, 너. 아? 사범님, 얼마 전에 고마웠습니다. 저 꽃꽂이의 심오함에 감탄했어요. 그러니 다행이구나. 마침 잘 됐다. 나도 너에게 좀 더 많은 걸 가르쳐주고 싶었거든. 아, 고맙습니다. 하지만 다른 날에 가르침 받으면 안 될까요? 그럼 저는 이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잡힐 것 같아. 아, 잠깐만. 나는 오늘이 마지막 출근이야. 지금부터 가르쳐줄 테니까 따라오렴. 죄송해요. 저 오늘은 볼 일이 있어서 그... 알겠니? 배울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단다. 찾아오는 기회는 더더욱. 아, 네. 따라오렴. 뭐 길게 보면 내 가르침을 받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할 거란다. 네. 심약한 성격으로 사범님을 뭐라고 쓴 거야? 아, 사범님을 접한 게 화를 불렀어. 붙잡힌 거야? 아, 나씨. 어, 우즈미 센세 위생병. 지뢰, 아, 지뢰를 밟았어요. 아, 씨, 이러면 안 돼. 빨리 수조를 보러 가자. 매구일병 구하기. <laughs> 아, 아, 한 번 더 물고기에게 피해를 준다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우선은 물을 버리고, 아차. 아, 반지는 빼야지. 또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하, 정말이지. 울타리라도 쳐야겠는걸. 응? 어라라? 물고기들은 괜찮아 보이는데? 수질도 아까 점검했을 때랑 다르지 않아. 아, 뭐야, 멀쩡하네. 깜짝 놀라잖아. 걔가 거짓말을 한 건가? 아닐 거야. 그렇게 순진해 보이는 아이가 거짓말을 할 리가 없어. 분명히 잘못 본 걸 거야. 뭐 물고기가 무사하다면 그걸로 됐어. 하지만 수조에 가까이 오는 아이들은 조심해야겠는걸. 정말이지. 그때는 하마터면 큰일이 날 뻔했다니까. 보통 반 여학생이던가 다음에 만났을 때 설교를 해야겠어. 우선은 다행이다. 하지만 몇 번이고 물고기가 위험봤다니 정말이지. 그 다음에는 겐지? 겐지는 아직 자고 있어. 운동장 옆에 있는 나무 그늘에 숨어볼까? 오케이, 뭔가 나왔어요.
응? 아니, 이럴 수가? 아니야. 아까도 이런 비슷한 게 있었어요. 꼭, 이, 어, 뭘, 뭐가 확인창 같은 게 뜨지 않고, 아니, 아니야. 확인창 같은 게 뜨지 않고 그냥 이대로 그냥 두면 돼요. 그냥 칸타를 해봅시다. 난 계단에서 기다리고 있어야 해. 빨리 가야겠는걸? 박스라도 쓰는 퀄리티? 아니야, 그런 거 쓰면 안 돼요. 자식 잘 숨었군. 리더가 내리는 지시는 항상 애매해서 잘 모르겠어. 이건 내가 상상하는 작전이지만 나는 여기서 미녀랑 야수가 <laughs> 지나가는 것을 기다리고 있어. 그 타이밍에 맞춰서 리포린이 올 거야. 그리고 리포린이 먼저 차로 가서 타려고 하는 거지. 아, 택시인 줄 알고 잘못 탔네 라고 말하겠지. 오쿠보 선생님이 당황하셔서 차에 다가가면 헌터 아가씨가 고립될 거야. 바로 그때 우에노 선배가 달려가서 사랑의 고백을 하는 거지. 나는 헌터 아가씨에게 돌아가려는 오쿠보 선생님을 방해하면 될 테고 제대로 막을 수 있으려나? 뭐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들을 무시할 수는 없을 거야. 뭐 대충 이 정도로나. 리더의 생각은? 야, 얘도 똑똑한데? 자, 계단 아래쪽에서 기다려볼까나. 움직여지진 않네요. 그럼 변경. 그 다음은 가모입니다. 좋아.
아, 좋아. 여름방학 전에 보는 마지막 모의고사다. 내 강의를 떠올리면서 시험을 보도록. 아, 거기 너 누군데 여기 있는 거지?
<clears throat> 술렁. 타바타입니다.
타바타라. 아, 이번 학기를 끝으로 퇴학당한 타바타구나. 방해된다. 나가라.
술렁, 술렁. 저는 이제 특별반을 그만둘 겁니다. 제 자신의 힘으로 반드시 승리할 거라고요.
멋대로 해라.
선생님? 선생님의 비겁한 지도 방식 없이도 하네사토의 학생들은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어요.
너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올바른 지도를 모두가 가슴을 펴고 영광을 얻을 수 있게 해주세요.
녀석들은 너처럼 바보가 아니야. 넌 여기서 빨리 나가지 그러냐.
오쿠보 선생님, 모두를 잘 부탁드립니다.
나가라는 얘기가 안 들리냐? 빨리 나가. 너는 모의고사를 볼 필요가 없잖아.
네. 그동안 신세 많이 졌습니다.
그 와중에 우에노는 병결이냐. 정말이지. 이 녀석이고 저 녀석이고.
나는 하네사토를 그만두겠어. 어? 나는 하네사토를 그만두겠다! 이다바시! 어서 많이 듣던 유명한 대사 비슷하죠? 이제 슬슬 가봐야겠는걸? 사 층에 있는 교실로 가자. 늦으면 안 돼. 세이브. 알아? 방금 누군가 있었나? 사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곧 모의고사가 시작될 건데 나오네. 몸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 괜찮은 걸까? 아, 맞아. 빨리 사 층에 있는 교실로 가야 해. 그죠? 나는 인간을 그만두겠다. 조조! 유명대사. 아씨, 진짜 이놈의 계단 진짜 구현이 잘 돼 있어. 그래, 계단은 원래 저런 구조여야 해. 어? 이벤트가 자동으로 벌어지는 게 아니야? 아씨. 아, 됐다. 늦어서 죄송해요, 오쿠보 선생님.
정말 늦으셨군요. 좀 더 빨리 와주셨어야죠.
거참, 늦을 수도 있지. 존나 뭐라고 하시네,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우구이스 단위를 돌려보내고 오겠습니다.
야, 걔는 특별반 아니야? 걔는 시험 안 봐? 야, 뭔가 이상한데? 걔도 시험 봐야 될 거 아니야. 네. 아라이나님, 안녕하세요. 그럼 모두들 시험을? 선생님, 그, 저는, 알아? 무슨 일이니? 아, 아, 모의고사를 위치가 정해지는 분이 아니시랍니다. 아, 그렇죠. 비공식적으로는 그렇죠. 아, 손목이 아파서 연필을 잡을 수가 없어요. 에? 아, 저도 갑자기 눈이 잘 안 보여요. 아, 나는 갑자기 글자를 읽을 수가 없어. 아, 목이 안 움직여져.
머리가, 머리가 빠져서요. 평소에도 빠질까 고민하던 남학생. 머리가 빠져서. 결국 빠졌어. 아, 평소에 고민을 하다가 머리카락이, 머리카락이 고민을 하던 거야. 빠질까 말까. 그러다 결국 빠졌어. 안 돼. 야, 이 머대리야. 자라나라. 머리머리. 자라나라, 머리머리. 저, 저기, 에? 잠깐만. 선생님, 그런 거로 저는 집에 돌아가 볼게요. 아, 저도 돌아갈게요. <laughs> 잘못은 오쿠보가 했는데 시련은 치즈루가. 저런. 조커님 탈모예요? 아이, 저런. 저도요. 어, 저희 반 전부 모의고사에서 결석할게요. 야, 말 안 한 애들도 있잖아. 왜, 왜 걔를 대표해서 네가 말하는 거야? 에? 에? 기, 기다려. 기다리라니깐. 왜 요, 요즘 자꾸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지? 음, 야래 야래. 자, 그 다음에 오쿠보로 한번 해봅시다.
뭐가 부정행위냐, 잘난 척하기는. 어디서 정보가 샌 거지? 우구이스다니, 그 녀석인가. 과묵한 녀석이라고 생각했는데 방심했구만. 엄하게 주의를 줘야겠어. 엄하게 말이지. <laughs> 하필 이런 중요한 날에, 아니, 오히려 다행인 건가. 사람들 눈에 안 띄게 경고할 수 있으니까 말이야. 빨리 와라, 우구이스다니. 뭘 멍하니 있는 거냐?
아, 네.
오늘은 중요한 거래를 하는 날인데.
변질자 같은. <coughs> 변질자죠. <coughs> 겐지. 겐지 아직도 자니? 그럼 세이브하자. 리호, 리호는 잘 숨어있지? 그럼 칸타야. 자, 이쪽, 이쪽에서 기다려볼까나? 아, 그러면, 어? 끝났어. 그럼 리호임에 틀림이 없어. 어, 리호로 하는 게 틀림없겠죠?
여기가 아닌가? 세이브 어차피 했지? 야, 선생님, 어, 저 어디 갔어? 아, 시간대가 다르다? 글쎄요, 그럴 일이 있을까요? 어, 치즈루 선생님 겁나 예쁘다, 진짜. 학생 같은데? 와, 개 예쁘다. 여신님은, 어, 치즈루 선생님 아니야? 치즈 선생님이 제일 여신인데? 갓치즈? 음, 맛있겠다, 치즈. 발언. 어, 뭐 딱히 취향은 아닌데 이상하게 꽂혔네요. 하, 난 근데 겐지의 이 멍청한 표정도 마음에 들어. 아니에요. 그 여자친구는 저런 스타일을 할 수가 없어요. 어, 뭐야, 여, 어, 여기야? 저 스타일 하려면 염색해야 되잖아요. 머리 잔뜩 기르고. 자, 리더가 말했던 엉뚱한 일. 그건 분명 내가 사키 선배 차에 타는 걸 말하는 거일 거야. 음. 사키 선배 일행이 여기를 지나가면 나도 서둘러서 계단을 내려간 다음 차까지 달려가는 거지. 선생님이 쫓아오시면 도로 주변으로 도망가서 몸을 숨기면 될 테고. 뭐 사키 선배도 같이 있으니까 선생님도 죽어라 쫓아오시진 않겠지. 남은 건 칸타 선배한테. 좋아, 지나간다. 아, 왔다. 으, 두근두근거리네. 아, 어이. 에? 너 얼마 전에 수조 주변에서 두리번거렸던 여학생이지? 아, 선생님 무슨 일 있으세요? 있지, 그럼. 네가 수조의 물을 바꾼 거지. 에? 아, 그랬었죠. 깨끗해. <laughs> 야, 이 멍청한 년아, 너 거기서 그렇게 솔직하게 얘기하면 어떡해.
무슨 짓을 한 거야? 정말이지. 아니, 감사 인사는 나중에 드릴게요. 지금은 좀 사정이 있어서. 그게 아니야. 너 때문에 물고기들이 전부 죽을 뻔했잖아. 해? 설교해주지. 따라와. 넌 설교를 좀 들어야 돼. 해? 나 <laughs> 진짜 멍청하다 진짜. 와, 똥멍청이다. 할머니 오셨어, 할머니. 아, 슬슬 오려나? 곧 오실 것 같은데. 이야, 내가 다 두근두근거리네. 등골이 오싹했을 정도로. 거기 너. 네, 일이 진짜 폭망하고 있죠? 네? 저요? 내가 지금 많이 피곤해서 그러는데 좀 업어주겠니? 아, 아니 저기 죄송한데 제가 지금 볼 일이 좀 있어서요. 노인을 공경할 줄 알아야지. 네가 업어주지 않아서 내가 삐끗해버리면 어쩌려고 그래. 아니 <laughs> 그러게요. 다 내려왔잖아요. 아 진짜. 에? 그렇게 되면 <laughs> 유령이 되시다 미친. 미친놈 진짜. <laughs> 정상인이 단 한 명도 없어 여기는. 단 한 명도 없어. 와. 그렇게 되지 않도록 빨리 업고 내려가죠. 아니야, 얘 켄타는 그걸 바라고 있을걸? 아, 칸타구나. 아, 미안하다. 아니 그게 빨리. 아, 이렇게 되면 리포린이 시간을 끌어주길 바랄 수밖에. 나는 여기서 retire예요. 얘는 진짜 똥멍청이지. 얘는 방금 보셨죠? 이상 있는 놈이죠. 치즈로. 아, 아 선생님이 정상이네. 얘도 문제 있는 놈이고. 아, 선생님만이 정상이네 진짜. Good good very good. 음. 반박, 반박 불가 이거. 어. 선생님 짱짱이죠? 선생님은 아직도 이동이 안 돼. 그럼 곤타죠. <coughs> 곤타겠죠. 시간을 딱 맞췄군. 여기를 내려가면 차가 와 있을 거야. What the? 어, 그 다음 타바타가 왔어요. 이걸로 됐어. 잘한 거야. 이걸로. 어깨에 올려뒀던 부담을 없앤 느낌이야. 돌아가서 가족들에게 잘 설명하자. 믿어주지 않으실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상관없어. 야, 믿는 걸 떠나서 너 일단 뺨을 이 손바닥이 아니라 주먹으로 맞지 않을까?
아니면은 아예 다른 신체 부위로 맞을지도 몰라. 발 같은 거. 어. 좋아, 이제 새 출발이야, 이이다바시. 나를 비웃을 거면 비웃어라. 나는 내 명예를 지켜냈다고 믿고 있어. 타바타? 타바타가 있어. 어이, 타바타! 와, 미쳤다. 야, 대단하다. 아, 너, 너희들 왜 여기에? 타바타, 우리들 모두 모의고사를 치르지 않을 거야. 너 혼자서만. 특별반의 우애가, 특별반에서 이런 우애를 볼 수 있다니. 훌륭한 갓게임입니다. 갓게임 진짜. 와, 얘네들 원래 자존심이 아니라 자만심으로 똘똘 뭉친 애들 아닙니까? 특별반이라고 하면. 근데 얘네는 어 그냥 자만심이 아니라 프라이드가 그냥 높은 애들이었어 진짜. 와, 씨. 어, 훌륭하죠? 타바타, 우리들 모두 모의고사를 치르지 않을 거야. 아니, 말했, 말했지. 어, 너, 너희들. 너희들이란 녀석든, 아니, 너희들이란 녀석은? 아니, 너희들. 너희들이란. 자, 돌아가자. 내일부터 여름방학이라고. 아, 그, 그래. 여름은 수업의 분수령. 너희들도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자. 아니야, 여름방학은 놀아야 돼, 멍청아. 너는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역시 타바타카노구나. <laughs> 하하, 하하, 아. 이게 바로 하네사토 특별반의 긍지. 프라이드야. 나는 지금 엄청나게 감동하고 있어. 그래요. 연출이 되게 좋습니다. 어, 원래 이런 특별반, 공부 잘하는 학교의 특별반이라고 하면은 인성 개쓰레기 애들이 널려 있거든요. 그래갖고 누가 나간다 그러면 좋았어. 저 새끼가 나가면 내 등수가 하나 오르겠군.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또 그 친구가 옳은 소리를 했다고. 좋아. 어? 좋아. 나는 어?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겠어. 이러면서 동조를 하잖아요. 야, 대단해 진짜. 아니 뭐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더라도 일본만 하면 봐도 좀 그런 게 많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세이브하고. 겐지 아직도 자니? 또 자니? 또 자? 또 자? 어? 또 자? 어쩌지? 이제 슬슬 차가울 텐데. 뭘 중얼중얼거리는 거야? 에, 그게 저... 조금만 참자. 얌전히 있으면 금방 끝날 거야.
버스가 올 때까지 여기에 있으라니. 하. 야, 그럼 네가 고개를 들이밀면 되잖아. 그리고 어차피 할머니가 착각하겠네. 그렇지 않을까요? 할머니가 알아서 택시인 줄 알고 저거 할 것 같은데? 음, 그럴 것 같아요. 선생님 아직도 저거고요.